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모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만날 수 있는 판매 상품입니다. 가성비 좋은 자동 기계식 시계를 찾는 분들이라면 끝까지 보셔도 좋겠습니다. 첫 번째는 Tandorio 삼십구 밀리미터 다이버 파일럿 시계입니다. 이 시계는 이십 바 방수, 그러니까 수심 이백 미터까지 대응하는 다이버 스펙을 갖췄습니다. 무브먼트는 NH35 또는 Miyota 팔이일이로, 그리고 PT 오천 중 선택 가능한 자동 기계식입니다. 신뢰도 높은 무브먼트라서 매일 착용해도 안정감이 느껴지는 구성이에요. 사파이어 글래스에 AR 코팅이 적용돼서 빛 반사가 적고 시인성이 좋습니다. 그린 루미너스 야광이 적용돼 어두운 환경에서도 시계가 또렷하게 보입니다. 두 번째 시계는 사십 밀리미터 스테인리스 스틸 자동 시계입니다. 정품 NH35 movement가 들어가 있고 십 에이티엠 방수로 일상과 야외 모두 부담 없습니다. 사파이어 글래스와 블랙 다이얼 조합이라 클래식하면서도 단정한 인상이 강합니다. 삼일육의 스틸 bracelet이라 내구성과 착용감도 안정적인 편입니다. 세 번째는 삼십육 밀리미터 밀리터리 다이버 스타일 시계입니다. 빅 크라운 디자인이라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조작이 쉽습니다. NH35 자동 무브먼트에 돔형 사파이어 글래스가 적용돼 고급스러운 입체감이 살아있습니다. 그린, 레드, 블루 sunburst 다이얼 선택이 가능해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습니다. 나일론 스트랩 구성이라 가볍고 캐주얼한 착용감이 특징입니다. 데일리 시계부터 서브 다이버 시계로 활용하기 좋은 모델입니다. 세 제품 모두 알리익스프레스 판매 상품으로 가격 대비 마감과 스펙이 뛰어난 편입니다. 기계식 시계를 처음 입문하는 분들께도 부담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제품 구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